지금 잠시 눈을 감아 보십시오. 그리고 당신 자신의 몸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머리, 뇌, 심장, 폐, 위, 간, 신장. 그 수많은 기관들이 각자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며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조화롭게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생명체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당신의 몸 안에는 수조 개의 세포가 서로 협력하며 생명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심장은 쉬지 않고 리듬을 연주하며 폐는 들숨과 날숨으로 생명의 바람을 주고받습니다. 뇌는 우주보다 복잡한 전기 신호를 주고받으며 한순간도 당신의 존재를 놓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가장 위대한 기적을 거의 보지 못합니다. 우리는 하늘의 별을 보고 놀라워하면서 정작 그 별보다 정교하게 빛나는 자기 자신의 내면 우주를 잊습니다. 우리의 시선은 언제나 밖으로만 향합니다. 돈, 지위, 인정, 성공. 이 모든 외부의 그림자에 매달리며 진짜 기적을 향한 문을 닫아버린 채 살아갑니다. 그러나 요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큰 발견은 외부의 세계가 아니라 자기 자신 안에 있는 우주를 깨닫는 것이다. 당신이 방금 시각화한 그 몸의 여정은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얼마나 완전한 존재인가를 기억하는 수행입니다. 당신의 몸속에는 지구의 바다와 같은 흐름이, 태양의 열기와 같은 에너지가, 그리고 우주의 침묵과 같은 평화가 있습니다. 이 기적을 자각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세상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습니다. 당신은 중심에 서게 됩니다. 요가의 스승 스와미 사티아난다 사라스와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가는 고대의 신화가 아니라 오늘의 가장 큰 유산이며 내일의 문화이다. 그렇습니다. 요가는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기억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몸을 통해 마음을 정화하고 호흡을 통해 의식을 고요하게 하며 결국 존재 전체를 하나로 통합시킵니다. 여러분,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무수한 세포의 협력 속에서 살아있습니다. 심장은 하루에 10만 번 뛰며 당신을 살리고 폐는 하루에 2만 번 숨을 쉬며 당신에게 생명을 나눕니다. 이 모든 것이 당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사랑처럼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이것이야말로 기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니 외부에서 기적을 찾지 마십시오. 하늘의 별을 보기 전에 당신 안의 우주를 먼저 보십시오. 세상의 박수를 구하기 전에 자신의 숨결에 감사하십시오. 당신의 존재 자체가 이미 완전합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 의식의 조화는 신이 만든 가장 정교한 예술품입니다. 오늘 이 순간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가장 위대한 기적은 바로 당신입니다.